여기 앉으세요. 의빈이 말 안 듣는 거 아빠가 녹화해놔야지. 의빈이 이리 오세요. 의빈이 이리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빨리. 여기 아빠가 부르면 와야죠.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이거요.
의빈이 이리 오세요.
이거 아빠 거예요?
의빈이 이리 오세요. 의빈이 말 안 듣네요. 말 안 들으면 나쁜 어린이에요. 빨리. 여기 앉으세요. 의빈이 빨리 앉으세요. 여기. 여기 앉으세요. 여기 빨리 앉으세요. 여기 앉아 빨리. 여기 거기 서 있지 말고 빨리 여기 앉으세요. 여기 빨리 앉으세요. 아빠 손 잡아. 여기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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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빈 메추리알 좋아. 메추리알. 우, 우. 아. 의빈 밥도. 메추리알 먹었으면 밥도 먹어야지. 의빈이 아. 아. 의빈 아. 장난꾸러기. 아, 의빈이 먹어. 아. 아, 아. 의빈아 고기. 고기도 같이?
응.
고기도 같이. 의빈아 엄마 사랑해요 해봐. 엄마 사랑해요.